안녕하세요. 메이드 빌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종로구 숭인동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신설동역 12번 출구에서 도보 약 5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건물로 10m, 4m 도로 코너변의 자리에 가시성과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주변에 초, 중, 고등학교와 아파트, 빌라 등 주거지가 밀집되어 있으며 신설동역으로 향하는 길목에 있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올리기에 유리합니다. 제2종 일반주거지역의 울근생 건물로 지하 1층, 지상 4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주차는 3대까지 가능합니다. 현재 공실 없이 전층 임차 중이며 매입 후 리모델링 또는 신축을 통해 건물 가치와 집가를 높이고 꾸준한 임차 수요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추천드립니다. 대지 면적 69.58평, 연면적 174.84평, 건축 면적 32.9평, 건폐율 47.2% 용적률 250.7%입니다. 매매가 41억 7천만 원입니다. 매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거나 영상 상단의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의 도성희 팀장입니다. 저희가 매일 매일 물건 소개를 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 2년 정도 꾸준히 올린 것 같은데요. 이 물건 안에서도 물론 계약이 되지만 정말 바로 나갈 수 있는 특급 매물은 저희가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왜 그런지는 이해하시죠? 꼭 내방하시는 고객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브리핑합니다. 그런 우량 물건을 받아보고 싶으시고 투자에 대한 전반적인 컨설팅을 받고 싶으신 분은 회사 홈페이지나 여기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일정을 조율하여 상담해 드립니다. 시간은 1시간에서 2시간 가량, 컨설팅 비용은 따로 받지 않습니다. 고객분들이 주로 상담하시는 내용은 투자의 방향 체크, 법인 설립에 관한 내용, 절세 방법, 우량 물건 확보, 신축, 리모델링, 공사 견적, 성공 거래 사례 등등입니다. 저희 대표님과 시간 조율에 가능한 직접 미팅을 하실 거라 컨설팅 내용과 퀄리티는 직접 시공하시는 분이라 다른 곳보다 높으실 거예요. 저희 회사는 종합건설회사를 직접 보유하고 있고 메이드 건축사 사무소, 세무법인, 법무법인, 은행별 진현장님과 연결되어 있어 건물 투자하시는데 필요한 인프라는 저희와 인연을 맺으신다면 자연스럽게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책 보고, 세미나 다니고, 컨설팅 다니고, 다 좋지만 사실 한계가 있고요. 고객님 옆에 든든한 조력자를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메이드가 고객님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